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테슬라는 차량 파는 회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명실상부한 피지컬 회사예요. 테슬라가 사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사 년, 이십오 년까지 차량 판매량은 계속 감소만 해왔거든요. 그런데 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 이거 그냥 숫자만 보시면 딱 낚이기 좋습니다. 여러분은 숫자 이면에 숨겨진 정확한 의미를 파악하셔야 돼요. 오늘 발표 때 진짜 충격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그 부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간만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터지면서 주가가 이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사실요, 매번 자동차 파는 회사가 아니라 AI 회사다 말로만 해왔는데 이번에 이걸 진짜 보여줬습니다. 사실 제가 이번에 숫자 뜯어보면서 막 미주알 고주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테슬라 실적 분석 영상 지금까지 한 스무 번 정도 올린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입니다. 더 이상 테슬라는 자동차 파는 회사가 아니에요. 이거 한마디만 기억하시고 가셔도 오늘 영상 끝입니다. 먼저 숫자만 가볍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테슬라 간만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났고요. 지금 개장 전 거래에서 이 퍼센트 정도 상승 중입니다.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사 예측치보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더 잘 나왔죠. 매출치 같은 경우도 잘 나왔어요. 아, 매출 같은 경우는 찔끔 더 잘 나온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딱 이 초보자다운 <laughs> 생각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요, 최근 몇 분기 동안 계속 실적 쇼크를 줬거든요. 기대치가 바닥까지 가라앉았습니다. 시장이 사실 반응한 이유가 여기 있다고 보는 거죠. 바로 피지컬 에이아이다. 이게 바로 오늘 테슬라 실적 발표 내용 딱 한마디 말씀드리자면 자동차 파는 회사 아니다. 피지컬 AI 하는 회사 맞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에프에스디가 많이 발전했습니다. 두 번째로 로보택시 서비스 곧 런칭 제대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버캡 생산 라인 깔고 있습니다. 옵티머스 양산 준비 이제 곧 진짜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I 인프라 두 배로 확장한다. 요 다섯 개가 이번 핵심 실적 발표 내용이었습니다. 요거 다섯 개만 봐도 야, 이거 테슬라 제대로 이갈고 나왔겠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요 자세한 내용들을 한번 보기 전에 그래도 명색이 실적 발표인데 재무제표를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자, 재무제표부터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테슬라 손익계산서인데 제가 미국 회계사 하다 보니까 요거 맨날 아주 그냥 속속들이 들여봤거든요. 그런데 이거 하시면은 다들 재미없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마진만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주목했던 거는 여기 그로스 마진입니다. 그로스 마진이 대략 십팔 퍼센트였는데 이십 퍼센트로 조금 더 올랐죠. 이게 뭐냐면 차량을 팔았을 때 남는 마진, 그것만 보자는 거예요. 왜 차량 판매량 자체는 사실 줄어들었거든요. 저번에 이제 이십일 billion 달러 팔았는데 이번에 칠 billion 달러 팔았다. 야, 이거 진짜 안 좋은 거 아닌가 했는데 오히려 마진은 늘었습니다. 이게 사실 되게 흔한 일은 아니에요. 원래 많이 팔수록 마진이 많이 남아야 되는 건데 조금 의아한 케이스다. 오, 왜 마진이 남았을까? 이건 또 뒤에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딱히 특별한 점이 없어요. 손익계산서에서. 그리고 수익성의 핵심 지표 요거 보겠습니다.
일단은 작년 대비 나아졌어요. Non-GAAP 순이익 같은 경우는 오 점 구 billion 달러로 작년 대비해서 많이 나아졌습니다. 일단은 순이익은, 그 다음 현금도 작년 대비 칠 점 오 billion 달러가 더해진 사십사 billion. 그러니까 대략 테슬라가 쌓아둔 현금이 한 칠십조 정도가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쌓아둔 현금이 지금 한, 야, 이거 대단하죠? 야, 이 돈 어디다가 쓸까? 요걸 또 이제 남는 돈을 어디다가 썼냐? 바로 엑스에이 투자하는 데 썼죠. 자, 요것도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왜 저랑 월스트리트가요, 테슬라 자동차 파는 기업 아니라고 말씀드리는지 여기서 바로 드러납니다. 테슬라 차 파는 기업 아니다. 모델 쓰리랑 이 production 부분이 점점 갈수록 줄어들어요. 이거는 판매뿐만이 아니라 딜리버리, 인도도 마찬가지죠. 이천이십삼 년에 백칠십만 대, 백팔십만 대 가까이 만들었는데 이십사 년에요 백육십칠만 대로 줄어들었고 이천이십오 년에 백육십만 대로 더 줄어들었습니다. 이거 솔직히 말해서 할만하거든요. 저는 이거 되게 예전에는 비판했었어요. 이십사 년에 야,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이거 차량 파는 회사는 가장 근간인 차량을 못 팔아서 되겠느냐, 이거는 솔직히 좀 실망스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지금 와서는 제 생각은 좀 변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잘못 생각했었습니다. 아, 테슬라 어차피 차 파는 기업 아니다. 이거 보니까 차 안 팔아도 돼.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더 안 팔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차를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요, 활성 에프에스 구독자 유저들이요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이십일 년에 십만 명이었으면은 이십사 년에는 팔십만 명, 이십오 년에 백십만 명으로 이게 늘고 있는 폭이 갑자기 많이 늘었죠. 이십육 년부터는 진짜 폭발적으로 늘 것으로 보여요. 미국 시장에서 아직도 물어보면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좀 많이 아시잖아요. 테슬라 하면 에프에스디인데 어, 아직도 미국에서 설문조사했을 때 운전대를 안 잡아도 된다, 뭐 그런 기술이 있다고 하면은 아직도 오십 퍼센트가 그런 기술이 있는지조차도 모른다고 해요. 이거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그만큼 기술에 대한 수용력이 느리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게 많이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결국 이 가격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이 에프에스디 보급이 빨라질 수밖에 없고, 규제가 철폐되면 철폐될수록 에프에스디의 보급은 정말 빨라질 겁니다. 이거 제가 관련해서 영상 만든 거 많은데 이십육 년은 결국 이 에프에스디가 폭발적으로 퍼져나가는 원년이 될 것이다. 결국에 테슬라는 에프에스디와 로보택시를 파는 회사가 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강력한 게 테슬라는 또 뭐 파는 회사다? 에너지 인프라 기업이다. 에너지 저장 장치 storage deployed 되는 거 보시면은 저번에 이제 사십일 점 사 기가와트시 팔았는데 이번에 사십육 점 칠로 역시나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슈퍼차저도 정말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차 파는 기업 아니다. 우리, 우리 흥민이 월클 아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차량 십 퍼센트 감소했는데 에너지 이십칠 퍼센트 성장했고, 요건 이제 보험 에프에스디를 통칭한 건데 이거 십구 퍼센트 올랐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진짜 완전 대폭발할 수도 있거든요. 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건데, 어, 이게 이십육 년이 아니라 이십칠 년으로 미뤄질 수도 있습니다만, 이게 미뤄졌을 때 매출 성장이 오십 퍼센트일 때요, 마진율의 성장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까이 성장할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 테슬라의 성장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이 서비스는요 원가가 안 듭니다. 원가가 거의 안 들어요. 서비스 매출이 백 퍼센트 올랐다는 건 실제 영업이익 마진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뛸 수가 있다는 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손익계산서의 구조를 아시는, 아시는 분은 제 말이 와닿으실 겁니다. 서비스, 그러니까 로보택시 사업, 이 기술을 판매한다라는 것은 그냥 복사해서 찍어내기만 하면 된다라는 말입니다. 차량은요, 원가가 엄청나게 들잖아요. 이거 원가가 팔십 퍼센트인 사업이에요. 근데 서비스를 복제해서 파는 거는 원가가 거의 안 든다. 그렇게 되면 이 서비스를 많이 파는 순간 그냥 이 영업이익단에서는 그냥 끝장이 나버리는 거거든요. 자, 이걸 이해하시는 순간 제 말이 왜 테슬라가 그렇게 평가를 받으시는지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멤버십 이 기를 다시 오픈을 했습니다. 멤버십에는 제가 영상으로 전해드리는 바에는 사실 되게 한계가 있거든요. 많은 내용을 전달할 수도 없을 뿐더러 저랑 투자관과 투자 철학이 공유되지 않은 상태에서 함부로 이게 인사이트를 말씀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타이밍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조금 더 깊이가 있는 분석들, 게시글, 따로 이런 장편의 리포트를 매주 게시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퀄리티가 뛰어나다. 뭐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정말 영혼을 갈아 넣어서 만들고 있고 퀄리티가 뛰어날 겁니다. 테크 트렌드랑 valuation 위주로 주간 리포트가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데일리로 있는 시황 같은 경우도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뭐 그뿐만이 아니라 당연히 해설 브이오디 영상도 올라가고 있고 라이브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많으니까 밑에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해서도 일론이 열변을 토했거든요. 분기 매출 십일 점 일 billion 상당히 잘 나오고 있고, 메가팩 배치, 여기 보시면 이게 메가팩이거든요. 뒤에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virtual power plant 팔만 구천 건 이상, 잉여 전력이 남는 곳에서 끌어와가지고 전력이 부족한 곳에 보내주는 이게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일 billion 이상을 고객에게서 절감해줬다. 거대한 AI 인프라 안에 테슬라 차량 모두 하나하나, 그 fleet 하나하나가 또 에너지 장치가 될 수 있는 거죠. 이거 되게 대단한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에프에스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백십만으로 이번에 확 뛰었죠. 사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고 로보택시 확장 계획도 밝혔습니다. 이번에 텍사스 오스틴에서 옆에 있는 안전보조자가 빠졌습니다. 진짜 웨이모처럼 운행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에 상반기 아홉 개 도시 확장 플랜이 나왔습니다. 댈러스, 휴스턴, 피닉스, 마이애미, 올란도, 템파 요거도 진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웨이모보다 속도가 훨씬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가 안 되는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지금 테슬라는 솔직히 말해서 맘만 먹으면 전 세계에 있는 테슬라 전부 다 로보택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규제에 막히는 거지, 저는 기술상 이 long tail edge case 일 퍼센트를 빼고는 거의 다 완성이 됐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옵티머스 젠 쓰리랑 파이브 칩에 대한 얘기도 나옵니다. 에이아이를 완성시키는 끝판왕이라고 봐야죠. 이번에 옵티머스 쓰리 다들 기대하셨을 텐데 이거는 쿼터 원에 젠 쓰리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대량 생산 같은 경우는 어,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올해 연간 백만 대를 목표로 한다고요. 아, 이게 사실 좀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낙관적인 목표가 아닌가 싶긴 하-, 해요. 일론이 이걸 위해서 모델 X와 X 라인을 아예 단종시킨다고 합니다. 사실 이게 막 돈이 되는 라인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예 이걸 단종시켜버리고 거기서 옵티머스를 찍어낼 거라고요. 아, 이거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그 목표를 향한 드라이브가 엄청나게 셉니다. 그걸 다 단종시켜버리고 우리 그냥 진짜 옵티머스 만든다. 실제로 그 공장 라인 보시면 엄청나게 큽니다. 뭐 주에 몇만 대 정도 뽑아낼 수 있다. 실제로 들어가서 일론머스크가 밝히기는 아직까지 공장에서 엄청나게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는 없다라고 솔직하게 말하긴 했는데, 글쎄요, 이 옵티머스 발전하는 거 최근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이지 잘하거든요. 육 년은 저도 모르겠고 이십칠 년 정도면은 확실히 이제 로봇이 로봇을 생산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옵티머스만 잘 돼도요, 지금의 테슬라 시총보다는 아득히 넘어설 수 있다라는 게 그냥 월가의 기본적인 시나리오거든요. 이거는 숫자 계산해 보시면 다들 이해하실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칩 파이브에 대한 얘기도 제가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칩 파이브가 뭐냐면 이번에 새롭게 개발한 테슬라의 AI 칩입니다. 이게 좀 대단한 게 기존의 테슬라에 들어가는 칩 대비 오십 배 성능이 향상됐다고 해요. 요거는 이제 단일 칩으로서는요, 엔비디아의 호퍼 시리즈 에이치 이백 시리즈랑 비슷하다고 하고, 두 개가 모이면은 엔비디아의 블랙웰 시리즈랑 비슷한 성능을 지닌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도 실제로 들어와 봐야 아는 거겠지만, 그래도 요게 이제 삼성 팹에서 같이 생산을 하기 때문에 요게 잘 되면 이제 또 삼성이 잘 되는 그런 반사 효과도 누릴 수가 있다라는 점, 조금 기대가 상당히 상당히 기대가 되죠. 뭐 워낙 또 이런 거 잘하는 게 일론 머스크니까요. 그리고 또 점입 가경입니다. 테슬라 컴퓨팅 파워 두 배 확장 계획을 내세웠습니다. 자, 원래 지금 테슬라의 데이터 센터가 있었어요. 텍사스의 코르텍스라는 데이터 센터인데 현재 에이치 백 기준으로요, 한 십여만 장 수준의 데이터 컴퓨팅 파워를 지니고 있어요. 그런데 요번에 발표된 거에 따르면은 조만간 몇 달 내로 한 이십오만 장까지 두 배 정도 확장을 하겠다라고 내세웠어요. 아마도요, 엔비디아의 블랙웰 칩을 넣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데 테슬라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요, 요 칩 개발하는 이유, 그 다음 세대부터는 엔비디아 칩보다는 본인들의 파이브나 다음 세대에 나올 육, 칠 칩을 넣기 위함이야. 결국 테슬라도 사실 종각에는 자체 칩을 넣고 싶어 할 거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자체 반도체 공장 테라팹을 건설하겠다라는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공급망 리스크, 지정학적 위협을 피하기 위해 자체 칩 생산을 하겠다라는 말을 나중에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합니다. 여섯 개의 신규 생산 라인을 가동하겠다. 여기서 뭘 뽑아내느냐? 바로 사이버캡을 드디어 드디어 생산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특성, 특징이라고 하면은 운전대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미 전기 트럭도 드디어 양산에 들어간다고 하고요. 메가팩 큰 용량의 에너지 저장 장치가 나옵니다. 그리고 기대하셨던 옵티머스도 이 신규 생산 라인에 포함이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컴퓨팅 두 배 확장과 아홉 개 도시 로보택시 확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스에이아이의 이십 billion, 이십억 달러 투자가 들어갑니다. 자, 엑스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거의 테슬라와 아주 밀접한 협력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훈련 컴퓨팅 역량이 모자랄 때 이 내부 거래로 해서 서로서로 도와 상부상조하는 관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실제로 여기서 만든 그록 있잖아요. 그록, 이게 테슬라 내부에 탑재돼서 orchestration 지휘자 역할을 하고 있죠. 요거 실제로 체험해보신 분들 보면은 평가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닝 콜에서 나온 애널리스트 큐 앤 에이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로보택시 시장 규모 얼마나 될 것이냐? 머스크 답변으로는 미래의 이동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일, 이인 탑승이 될 것이다 라고, 그래서 글로벌 시장을 장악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저가형 모델 출시 도대체 언제 하냐? 저가형 모델 출시 언제 하냐? 나오긴 하겠지만 어, 언제 될지 모르겠다 라고 말을 하는 것 같죠. 그 다음 세 번째, 자체 칩 개발과 외부 판매할 수 있냐? 현재 최우선은 우리 차와 로봇, 우리 데이터 센터와 우리 로봇 안에, 뇌 안에 들어갈 것을 확보하는 거다 라고 먼저 말을 하고 있어요. 삼, 사 년 뒤에는 칩 생산 능력이 성장의 족쇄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칩 병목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사실 칩이 부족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체적인 대규모 반도체 공장, 테라, 이거 보니까 자기들이 이제 삼성전자가 하는 것처럼 우리도 공장 지어서 할 수도 있다라는 상당히 무서운 수직 계열화 전략을 갖고 있다라는 건데, 아, 정말 무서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네 번째, 엑스에이아이 협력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냐? 아까도 말했듯이 AI 모델 그록을 우리 자율주행 차량 테슬라 내부에 로봇 제어, 테슬라 내부를 관리하거나 이 옵티머스에서 지휘자 역할을 하게 할 것이다. 사실 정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엑스에이아이 없어서는 안 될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갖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결론입니다. 테슬라 이제 자동차 회사 아니에요. 확실하게 피지컬 자동차 이제 안 팔아도 그냥 AI 파는 기술 회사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는 이제 로보택시 회사, 로보틱스 회사, 자율주행 회사, AI 회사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전력 에너지 인프라 회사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래 산업에 필요한 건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현금 상당히 많고 재무 건전성 정말 뛰어납니다. 성장성으로 치면요, 테슬라만한 회사가 거의 없어요. 엔비디아나 구글이나 맞먹는, 진짜 시총이 그만큼 커질 가능성으로 치면 테슬라가 되게 좋다. 테슬라도 만만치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시점이 언제 오는가에 대해서는 약간은 비판적으로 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게 된다면 엔비디아나 구글처럼 시총이 엄청나게 올라가겠지만 과연 언제 될까? 이천이십육 년에 됐으면 좋겠지만 저도 어... 글쎄요, 낙관적으로 봤을 때고 이천이십칠 년이나 팔 년쯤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고, 다른 경쟁사도 분명히 강력하기 때문에 막 너무나 낙관적으로 어, 지금 당장 주가 이천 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일단 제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애플 요 실적까지 분석해서 또 다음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